네, 오늘은 니콘 fg 이십 모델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렌즈는 오십 밀리미터에 일 점 팔 렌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오십 밀리미터, 뭐 이렇게 오십 밀리미터, 뭐, 몇, 뭐 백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막 이런 렌즈 화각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십 밀리미터가 기본 렌즈라고 불리는, 오십 밀리미터가 보통 기본 렌즈로 불리거든요. 그 이유가 저희 사람들의 그 눈의 화각이, 저희 인간들의 눈의 화각이 오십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어, 저희가 눈으로 보는 거랑 똑같은 화각을 보여준다. 그래서 이 오십 밀리미터 화각을 기본 렌즈라고 하고, 오십 밀리미터보다 작으면 광각 렌즈로 분류가 되고요. 어, 오십 밀리미터보다 더 작게, 같은 사물을 더 작게, 더 넓게 보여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십 밀리미터보다 이제 밀리수가 큰 거, 뭐 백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이렇게 가면은 망원 렌즈로 분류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하고 일 점 팔이라는 거는 렌즈의 밝기를 의미하는 건데, 보통 기본 렌즈의 최대 밝기가 보통 뭐 어, 뭐 더 밝은 렌즈도 있는데 보통 일 점 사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일 점 사, 뭐 일 점 팔 이렇게 가는데, 네, 물론 뭐 줌 기능 같은 건 없지만, 어, 좀 더 가까이 찍고 싶을 땐 다가가시고요. 좀 멀리 찍고 싶을 땐 조금 더 물러나서 찍으시면 되고, 저도 뭐 사진작가, 이렇게 프로 사진작가분들도 요 오십 밀리미터 하나로 모든 촬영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저도 한창 사진 많이 작업할 때는 요 오십 밀리미터를 기본 렌즈로 작업을 가장 많이 했었습니다. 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필름을 넣는 법부터 해서 한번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 요거를 rewinding 버튼이라 그래요. 요게 왜 rewinding 버튼이냐면 필름을 다 쓴 다음에 다시 감아주는 버튼이라 그래서 rewinding 버튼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펼쳐주시고 위로, 위로 당겨주시면 필름실 개방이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사용할 필름은, 어, 코닥 골드 플러스 백이십사 요 필름인데, 모든 필름에는 찍을 수 있는 장수 스물네 장, 그리고 감도라는 게 항상 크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 감도를 항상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저는 오늘 감도가 백짜리를 사용할 거고 스물네 장 찍을 수 있는 필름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요 필름을 요 튀어나온 부분을 아랫부분에 가게 해서 요렇게 꽂아 주시고요. 네, 쭉 잡아당겨 주시면 요쪽에 보시면 홈이 있어요. 요 홈에다가 요렇게 끼워 주세요. 요렇게 해서 그 홈에다가 요렇게 안에 안으로 쏙 이렇게 눌러주세요. 홈에 꽉 끼게. 그 상태에서 이렇게 흐물흐물 거리잖아요. 필름을 한번 감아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감으니까 밀착이 되잖아요. 네, 셔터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네, 뚜껑 닫아주시고, 어, 다음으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어, 요쪽에 보시면, 어, 에이에스에이, 아이에스오라고 돼 있는데, 요게 뭐냐면 어려우실 거 없고 감도예요. 감도. 네, 뭐 전문가들이 무슨 뭐 이렇게 사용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요 링을, 밖에 링을 들어서 돌리시면 돼요. 그냥은 안 돌아가고요. 들어서 위로 들으신 상태에서 돌리시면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그 감도를, 저는 아까 코닥골드 백이었잖아요. 그 감도를 여기 백에다가 맞춰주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촬영할 수 있는 기본 세팅이 된 거예요. 맨 처음에 수동 카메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필름 넣는 법 뭐 그런 거 좀 어려워하시는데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필름 넣으시고 감도까지 맞추셨으면 일단 촬영할 준비는 됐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 카운터 보면 지금 S로 돼 있잖아요. 여기 왜 일로 안 돼 있고 S로 돼 있냐면은 지금 이 필름을 넣으면서 이 부분이 빛에 노출이 됐잖아요. 뚜껑을 열어서 넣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감아주고 새 필름을 꺼내주는 작업을 할 건데 두세 장 정도 찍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공셔터를 날려줄 건데 여기 S로 돼 있는데 일이 나올 때까지 공셔터를 날려줄게요. 근데 요거를 잘 보세요. 한 번, 두 번, 요거를 잘 보세요. 세 번. 세 번 하니까 카운터가 일이 왔고요. 제가 필름 감을 때 요거 움직이는 거 보이셨죠? 감을 때 요게 같이 움직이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같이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왜 그러냐면 필름이 제대로 장착이 되면 필름을 감을 때마다 요게 움직여야 돼요. 왜냐면 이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름이 이쪽이랑 이쪽이 지금 길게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돌면서 이 같이 움직이도록 어, 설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필름을 넣는데 요게 움직이지 않는다, 감을 때, 요거 감을 때 요게 움직이지 않으면 필름이 빠진 거거든요. 그럴 때는 필름실 열어가지고 다시 필름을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같이 움직이, 움직여줘야 돼요. 요렇게. 네. 그리고 촬영하는 법이 수동 카메라라서 좀 어렵게 생각을 하실 텐데, 이거 제가 설명드리기도 좀 애매한 게 이게 노출에 대한 이해가 조금 있어야 되거든요. 어, 쉽게 설명드리면, 노출에 대해서 쉽게 설명드리면, 이 필름에는 항상 적정 수준의 빛이 들어와야 돼요. 빛이 너무 많으면 밝게 들어, 밝게 찍히고요. 너무 어두우면 사진이 어둡게 찍히겠죠. 그 조, 그거를 조절해 주는 게 이 조리개라는 거예요. 이 조리개. 이게 바로 조, 조리개 링이에요. 일 점 팔 뭐 이렇게 숫자 나와 있는 게 이 조리개 링이거든요. 숫자가 작을수록, 숫자가 작을수록 렌즈의 조리개가 많이 열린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 점 팔이 최대 개방. 제일 어두울 때는 일 점 팔을 쓰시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요게 렌즈의 빛의 양을, 네, 조리개가 많이 열리면 빛이 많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래서 요걸로 빛의 양을 조절하고, 그 다음으로 빛의 양을 조절해 주는 게 셔터 스피드예요. 셔터 스피드는 요거를 누르신 상태에서, 네, 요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돌리시면 돌아갑니다. 이렇게. 셔터 스피드라는 속, 속, 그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요건 어떤 식, 여기 셔터 스피드가 뭐냐면 여기 안에는 셔터막이 있어서 찰칵 이렇게 찍히거든요. 근데 이게 길게 열려 있으면, 원래는 찰칵 이렇게 찍히잖아요. 근데 이게 길게 열려 있으면 열려 있을수록 빛에 많이 들어오잖아요. 빛에 이 셔터막이 열려 있는 순간이 길, 길수록, 음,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셔터 스피드가 빠른 거예요. 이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셔터 스피드가 느린 거고요. 셔터 스피드가 느리다. 그럼 오래 열려 있을수록 빛의 양을 많이 들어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를 많이 주고 싶을 때는 이, 이거를 조절해 주게 되는데, 작은 쪽으로 조절을 해주게 되는데, 이 두 가지 조리개랑 셔터 스피드를 조절을 해서 어, 이 필름에 대한 노출을 적용을 하게 돼요. 근데 이 두 가지를 저희가 어떻게 조합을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카메라에는 노출계라는 게 작동이 돼 있어서 그거를 저희 사람들이 촬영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알려주거든요. 자기가 먼저 찍고 싶은 셔터 스피드를 뭐 보통 대낮에 밝은 조건에서는 뭐 오 점 육, 뭐 팔 요 정도 설정할 텐데, 여기 설정하시고 반셔터를 눌러보시면은 여기 요쪽에 바늘이 셔터 스피드를 얼마에 설정하라고 나와요. 이렇게 반셔터 눌러보시면, 네, 제가 반셔터 눌러보니까 지금 이백오십에 설정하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셔터 스피드를 이백오십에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찍으시면 됩니다. 네. 이 조리개를 바꿀 때마다 이쪽에 셔터 스피드를 얼마에 설정하라고 나와요. 네. 그러면 그 바늘에 따라서 촬영을 해주시면 돼요. 되게 쉽죠? 어렵지 않죠? 네. 네, 그래서 이 조리개를 밝을, 밝을 쪽으로 옮길수록 셔터 스피드는 빠른 쪽으로 지시를 하게 되고요. 이 조리개를 어두운 쪽으로 제가 찍을수록 셔터 스피드는 느린 쪽으로 바늘이 지시를 하게 돼 있어요. 이게 상관관계예요. 빛의 상관관계. 항상 일-, 정확한 노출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조합해서 이 두 가지를 조합해서 촬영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거를 노출계가 지시를 해주는 거고요. 어, 이거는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 하는 상황에 따라서 이 조리개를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셔터 스피드가 너무 느리면 막 예를 들어서 뭐 백, 백이십오 밑으로 떨어지면 사진 찍을 때 흔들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셔터가 열려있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이렇게 흔들리면 흔들린 사진이 나오거든요. 그럴 때는 조리개를 더 밝은 쪽으로 옮기시고 셔터 스피드를 더 빠르게 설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이 에프지 모델은 A 모드라는 게 있는데 A 모드가 뭐냐면, 조금 전에는 제가 막 조리개랑 이 셔터 스톱을 같이 막 설정을 해줬잖아요. 네. 요 A 모드라는 건 뭐냐면 조리개 우선 모드라 그래서 제가 조리개 값만 설정해주면 셔터 스피드를 자기가 알아서 설정을 해줘요. 네, 그래서 A 모드는 내가, 나는 그냥 편하게 조리개만 설정해주면 알아서, 네, 반자동 모드죠. 그러니까 이 조리개만 설정해주면 셔터 스피드를 알아서 촬영을 해주는 모드라 보시면 됩니다. 네, 저는 요거만 설정해주면 알아서 셔터 스피드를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요거는. 네. 그리고 이 소리는 뭐냐면, 소리 모드로 되어 있는 건 뭐냐면, 반셔터 눌러보시면 삐삐 울리잖아요. 너무 밝거나, 예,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둡다. 네, 조리개 세팅이, 네, 조리, 그렇기 때문에 노출에 대한 오버나 언더를, 어, 경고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네, 반셔터 눌러보시면, 네, 경고음이 울리죠. 네. 그럴 때는 이 조리개를 움직여서 적정 노출에, 적정 노출에 적정, 적정 셔터 스피드가 나오게 A 모드일 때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노출에 대한 게 처음에는 조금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노출의 상관관계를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려다 보니까 조금 제가 설명하면서도 어, 이해하실 수 있을까 약간 의문이 들기도 하는데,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맨 처음에는 두 가지를 다 움직이는 거는 M 모드라 그래요. 매뉴얼 모드라 그래서 조리개를 세팅하고 여기 초침이 알려주는 대로 어, 이 셔터 스피드를 조정을 하고요. 요렇게 어, 매뉴얼 모드로 촬영하시는 방법이 있고, 조리개만 설정해주면 되는 이 A 모드로 촬영해 주시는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이 셔터 스피드도 뭐, 뭐 빠른 움직이는 물체를 찍거나 이럴 때는 좀 빠르게 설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음, 그런 것도 염두에 두셔서 좀 다양한 연출에 자기에게 맞는 어, 세팅을 해서 촬영을 해주시면 돼요. 네, 촬영하는 방법은 M 모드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셔, 필름을 감으시고 조리개 세팅하고 이쪽에서 알려주는 대로 셔터 스피드 설정하고, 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초점. 네, 초점을 맞추셔야 되겠죠. 이게 스플릿 스크린이라 그래서 가운데 영상, 이 뷰파인더 가운데 보시면 네, 초점이 이렇게 어긋났다가 이걸 돌리면 또렷해지면서 딱 합쳐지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또렷해질 때까지 맞춰가지고 초점을 맞추신 다음에 촬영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음, 매뉴얼 모드로 촬영해 주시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A 모드로, 아까 A 모드로 놓으시고 조리개만 내 마음대로 설정하고 초점 맞추고 촬영하는 방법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네, 좀 노출에 대한 이해를 조금 공부를 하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텐데 처음에 들으시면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카메라 배울 때 왜 수동 카메라로 배우냐고 하냐면 요 노출의 원리만 간단하게 아시면 세상 어떤 카메라를 가지고 와도 다룰 수가 있게 돼요. 네, 디지털 카메라를 다루다가 필름 카메라 이걸 만지라고 하면 못 만지시는 분들 많은데, 요 수동 카메라를 만지다가 수동 디에스엘알 같은 거 만지라고 하면 금방 이해가 돼요. 네, 금방 적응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도 사진 배울 때 수동 카메라로 배우는 데는 노출에 대한 원리를 공부하는 이유가 좀 많이 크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네, 그렇게 어, 이해해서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셀프 타이머는 이렇게 위로 올리시고요. 이렇게 위로 올리시고 필름 감으시고 초점 잡으시고 그냥 촬영해 주시면 네, 이쪽 안쪽으로 움직이죠. 대략 한 십 초 정도 걸릴 거예요, 아마. 네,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촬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쭉 찍다 보면 촬영이 다 끝나고 필름이 더 이상 winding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쭉 찍다 보면 필름을 다 쓰자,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필름을 꺼내셔야 될 텐데, 필름을 꺼내실 때는 이 rewinding 버튼을 이렇게 열어서 막 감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될 게 밑에 보면 요 톡 튀어나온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꼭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쏙 들어가거든요, 요게. 네, 필름 감기 전에 반드시 먼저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rewinding 버튼 펼치시고 요 화살표 방향대로 이렇게 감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좀 빡빡하게 감기다가 네, 필름이 다 감기면 이렇게 헐렁하게 이렇게 헛도는 느낌으로 이렇게 감겨요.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빼신 다음에 네, 현상소에 맡겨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리고 이쪽 셔터 스피드 보시게 되면 엠 구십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기 비상 셔터라 그래서 이 엘알 사십사라는 배터리 두 개가 장착이 돼 있는데 이 배터리가 떨어지게 되면 이 카메라가 작동을 하지 않거든요. 그럴 때는 막 추운 겨울에 막 가지고 나가면 배터리가 급방전돼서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비상 셔터 구십에 놓으시고 내출계로, 네, 일명 <laughs> 내출계 대충 감으로 조리개 조정해 주신 다음에 어, 이 구십 셔터 스피드일 때는 조리개가 어느 정도이면 될 것 같다, 이 생각으로 촬영을 해주시면 촬영이 됩니다. 네, 여기 비상 셔터라 그러거든요. 네, 이 비상 셔터인 여기 엠 구십에 맞춰서 촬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이제 만약에 A 모드로 촬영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역광일 때가 있어요. 막 주변은 밝은데 내가 찍고자 하는 사물이 막 이렇게 얼굴이 그늘져 있거나 그럴 때 요 A, 요, 요거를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촬영을 해주시게 되면 그 여기 약간 간이 그 노출 보정 버튼이거든요. 네, 조금 더 밝게 전체적인 사진을 조금 더 밝게 나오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역광일 때는 요거 누르신 다음에 어, 촬영을 해주시면 네, 역광은 어느 정도 볼 수, 보정할 수 있는 네, 노출 보정 기능이 여기 약간 간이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작지만 뭐 있을 건 다 있는 카메라죠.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어, 댓글 달아주시면은 확인하는 대로 댓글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